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 최 작가입니다. 여러분, 제이비가 이제 곧 제대를 합니다. 정말 한 자릿수로 들어왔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복귀하고 이제 사회인이 됩니다. 다시 사회에 적응을 하면 정말 열심히 함께 방송 다양하게 많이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 첫 번째 여정으로는 자동차 제품도 있겠지만 여행 테마로 한번 다뤄 보려고 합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부족하더라도 브이로그 형식으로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은요, kg모빌리티 제가 방송 많이 하는 이유 저번 시간에 한번 토레스 밴 할 때 언급해 드렸습니다. 참고를 하셨다면 추가적인 내용 제공하겠습니다. 토레스 밴은 아니지만 렉스턴, 그것도 화물이 있습니다. 일 년에 이만 팔천 원 세금을 내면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가성비 좋고요. 가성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차량들은 말이죠. 렉스턴 스포츠 칸, 렉스턴 스포츠 쿨맨이라는 이름 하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등장을 했죠. 자, 이 차량의 가성비적인 측면과 기능적인 측면이 어떤지 한번 매장으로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지요. 단순히 많이 보이는 이유가 동급 대비 저렴해서가 이유가 아니에요. 그분들은 뭐 돈 없어갖고 다 그걸 사나요? 절대 아니고요. 저도 경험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대한민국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똘똘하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거품값이 들어가 있거나 차가 안 좋으면은 절대 안 사십니다. 그때 그런 면모를 줄였고, 이제는 브랜드만 치중해서 그거를 보는 거품값으로 평가되는 제품을 평가하는 그런 시대는 끝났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kg모빌리티 차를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겁니다. 샌드 베이지 컬러, 이 친구는 픽업이에요. 화물이고 연료로는 디젤 경유 연료를 사용합니다. 요소수 보충해야 되고요. 트렁크를 개방을 해보면요, 참 여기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저번 시간에 여기 올라가서 모습 한번 보여드렸는데 나름 괜찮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벌초, 그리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 다양한 물건들 많이 실을 텐데, 심지어 여기다 뭐 돌멩이, 그 모래, 그리고 아까 벌초 얘기했잖아요. 그 제초기 막 이런 거 다 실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미 뭐 코팅이 되어 있지만 요 코팅된 커버 위에다 또 더 씌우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쓰시면 돼요. 얘는 연간 세금이 이만 얼마대예요. 그러니까 이만 팔천 얼마인가? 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화물이니까 일단 그런 면모에서는 우리가 어, 그리고 또 되게 가벼워요. 이게 진짜 놀랄 정도로 가볍고, 칸도 그렇고 스포츠도 그렇고 화물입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세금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즐거움을 또 누릴 수가 있는 범위가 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스포츠도 좋지만 칸이 좋더라고요. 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어, 어쨌든 이 이 열 승차감 때문에 좀 깜짝 놀라긴 했습니다. 제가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여러분 농담 아니고 많이 편하다니까요. 한번 앉아 보시면은 여기 시트 조절은 좀 물론 해야 돼요. 시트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약간 여기 엉덩이가 들어가게끔 세팅되어 있어요. 여기 가운데 여기 보시면 하나, 두 개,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 허벅지 요 존이 굉장히 편안함을 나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런 거 좀 높은 점수 주고 싶어요. 괜찮은 범위라고 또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열에서 바라보는 일 열도 시야적으로도 개방감이 있고 시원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도로에 많이 보이잖아요. 솔직히 칸하고 스포츠, 쿨맨, 그리고 아레나도 많이 보이고, 사이드 스텝도 멋지고 휠도 멋집니다. 금호 타이어, 크루젠 이오에 육십에 알 십팔 인치 장착이 되어 있네요. 쿨맨 칸이에요. 많이 크죠? 전체적으로 차량이 많이 큽니다. 그리고 선텐까지 다 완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자, 문을 한번, 어, 자동으로 전개되네요. 열쇠만 갖고 있으면. 좀 떨어지면 또 닫히나? 어, 그렇지 않을까요? 시간 되면은. 자, 일단 오픈되어 있고, 아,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개방됐고, 어, 피피에프 다 시공해 주셨네. 지금 보시면 이제 오늘 출고하시는 고객님이 이제 이 차량을 가지고 전국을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시면서, 어, 운행을 하시겠죠. 풀옵션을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사륜 기본 다 들어가 있고, 시트를 벗기는 이 느낌, 야, 여러분 한번 맛보시면은 굉장할 것 같은데, 어, 코일 매트 좋은 걸로 해주시는구나. 서비스 좋습니다. 자, 알루미늄 페달은 아닌 것 같고, 어, 알루미늄이네요. 이렇게 장착해서 지금 필름지 붙어 있고, 그죠? 그리고 예, 높낮이는 수동 핸들도 이제 출고 받으실 거니까 제가 만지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반자율 주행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버튼식 이렇게 시동 거는 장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삼백육십 도 view가 또 얘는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 sandstone 컬러의 블랙이니까 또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닫아볼게요. 뒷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물은 요거를 안 열어볼 수가 없죠. 그래서 어, 되게 부드럽게 내려갑니다. 이만큼은 좀 눌러야 되는구나. 아, 이게 새 거일 때는 완전 이렇게 고우네요. 근데 이게 쓰-, 쓰다가 보면은 이런 데 이제 스크래치도 나고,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화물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완전히 또 깨끗한 상태로 또 오래 보존될 수는 없는 거니까. 자, 요만큼이 더 확장이 됩니다. 공간적으로 그리고 크기별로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이러한 차이점을 영상으로 세 차를 비교를 하면서 누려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 방송을 지금 해 나가고 있습니다. 스포츠도 작은 크기의 픽업이 아니에요. 칸은 물론 굉장히 어마무시한 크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다시 닫아 볼게요.
기본 장착.
됐고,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지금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아, 멋지네요. 그죠?
렉스턴 스포츠 쿨맨
휠 아치가 유독 돋보입니다. 이 sandstone 컬러에 잘 매칭이 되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차량 바디 길이가 매우 길고 웅장하다 보니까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의 픽업 오리지널 차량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받기도 합니다. 어, 저도 많이 부럽고 하나 가지고 싶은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딱 요 정도 컬러에 요 옵션에 요 스케일의 차량을 갖고 있으면 뭐 벌초도 뭐 자유롭게 캠핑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조수석도 한번 볼까요? 괜찮죠? 이러한 다양한 구성들을 갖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대한 승차감이 좀 궁금하실 텐데 그 면모도 한번 제공할게요. 마저 한번 끝까지 보시죠. 피피에프 다 해주셨고,
지금 케이지모빌리티에서 렉스턴 스포츠 쿨맨 등장. 픽업으로 누릴 수 있는 모든 순간을
요 영상 보시고 구매를 원하시면 여기가 천안 동남 대리점이에요. 여기는 이제 케이지 모빌리티고 현재는 이제 쌍용이라는 이름 함께 쓰고 있는 범위니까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키가 없어도 스마트폰 하나로 끝.
스마트폰 하나로 끝난대요, 여러분. 이런데 이제 신차 출고하면은 필름지가 부분 부분 붙어 있으니까 요거 이제 보호 필름 제거하셔야 되고, 요것도 보호 필름 제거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 여기만 제껴서 그냥 빼시면은 됩니다. 코일 매트는 영업사원님들의 어떤 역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범위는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서비스 받으시면 되고, 대부분 해주세요. 근데 만약에 이걸 못 해주신다 그러면 다른 걸 또 아마 해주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됩니다. 여기도 보호 필름도 있고요. 요것도 보호 필름도 제거하셔야 되고, 원래 더 보호 필름이 많은데 썬팅 같은 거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거 제거하고 났을 때 그때 이제
디지털 스마트키.
좀 없는 범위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참고하셔야 되고, 블랙박스 전후방 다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매장에서 보는 느낌하고 또 밖에서 보는 느낌하고 또 많이 또 차이점은 있죠. 어, 그 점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픽업이지만 이 정도면 넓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도 필름지 제거하셔야 될 것 같고, 아, 여기 이제 바닥 매트는 일자로 되어 있구나, 하나로. 그죠? 어, 열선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보호 필름 있고, 여기가 이제 생각보다 많이 두껍습니다. 두꺼워요.
여러분 요거 비밀 아세요? 요것도 제거해서 도어 캐치 수리도 하거나 풀거나 하기도 하고, 여기다 놓고 판금 dent 같은 거 작업하기도 합니다. 자, 닫고 피피에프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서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쿨맨이고요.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보셔도 아마 많이 이쁘다고 생각하실 거고요. 전면 디자인 다시 한번 볼게요.
쿨맨 등장 픽업으로 누릴 수 있는
오늘 날씨가 화창해서 그런지 오늘 채광 상태랑 차랑 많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저 아레나를 저희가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전면 디자인이 상당히 멋지다. 그죠? 잘생겼어요. 어, 여기 발판이 있네. 발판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선택을 하신 거죠, 옵션을.
렉스턴 스포츠 쿨맨 등장.
요게 있어야 밟고 올라갑니다. 그죠? 새 차니까 제가 올라가진 않을게요. 발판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부드러워요. 당겼다가 놓고, 요 밑에가 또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 갖고 손을 잡았을 때 또 이질감은 없더라고요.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자, 하부에 디퍼런셜 보시면은 지금 코팅이 되어 있어서 깨끗한 상태를 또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친구는 최대 적재 용량이 이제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피세븐 프리미어 기본 장착.
어, 용량적인 범위 차 확인하시면 되겠고, 연료는 경유고 요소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렉스턴 스포츠 쿨맨
자, 크루젠 타이어, 금호 타이어고, 앞으로, 어, 운행을 하시면서, 어, 다양한 재밌는 그런 즐길거리 누리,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아참, 어, 샤크 안테나 그리고 roof rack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후면 보시면은 창이 있죠.
에서 만나보세요.
여기도 썬팅을 해야 됩니다. 썬팅을 안 하게 되면 실내가 뜨거워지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작업을 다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면적을 썬팅을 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운전자 입장에서 요청을 하신다면은 만약에 전면 썬팅 같은 건 안 하실 경우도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뭐 별도의 케이스 이런 건 없습니다. 수납 공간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뒤에도 이거 앉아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이게 쿠션이 되게 좋아요. 가운데 자리마저도 헤드레스트가 있고 그렇습니다. 아, 진짜 부럽네요, 우리 차주님. 야, 이거 얼마 주셨는지 아마 여쭤보시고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컵홀더, 수납 포켓도 많이 큽니다. 사이드 스텝도 지금 전혀 밟지 않은 상태라 많이 깨끗하죠. 이질감이 없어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피피에프, 아, 자꾸 그런 것만 보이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선택을 하실 범위에서, 어, 차량 고민 한번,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픽업은 일단 화물이잖아요. 그래서 일 년에 이만 얼마? 어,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험에 대한 범위만 좀 케어하시면은 접근이 용이합니다. 캠핑카도 왜 칸 스포츠로 많이 만들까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이 렉스턴 쿨맨만큼 인기 있는 차량은 없어요. 출고도 빠르고 가장 견고합니다. 가성비가 좋은 차량은 맞으니까. 아, 말이 좀 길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손잡이도 있고요. 하차를 하고 여기도 굉장히 두꺼워요, 여러분. 자, 쿨맨이고요. 샌드 베이지 컬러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컬러고, 여기 지금 홍보 영상에 나오는 거예요. 어, 티볼리다. 자, 올라서 타고 공간이 많이 커요. 진짜 많이 커요. 그래서 쾌적함이라는 게 막 그냥 느껴집니다. 어, 자, 운전석 위주로 한번 봐주시고요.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 창도 크고요. 자, 열쇠가 여기 있으니까 제가 시동 걸기 전에 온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어, 공기압이 과다 <laughs> 들어갔대요. 지금 전시 차량인데 실내 온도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부팅이 좀 되고 있고요. 시스템을 한 번만 살펴보고 내려서 외형이랑 기타 가격 정보를 다시 한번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패스 요금 징수 시스템이 상부로 이렇게 룸미러로 일체형으로 되고, 여기도 카드 넣는 거예요.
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그리고 여기 타신 분의 패신저에 대한 어떤 안전벨트 보이는 범위가 있고, 등에 대한 거는 엘이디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부팅 다 되어 있고 시계가 이렇게 아날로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어, 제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의 기본적인 구성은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한번 눌러서 보면은 공기순환과 뭐 터널 진입 제어, 이거 터널 들어갔을 때 그거구나. 내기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는 거, 뭐 그런 거고요. 어, 설정에서 기본적인 사항들이 사운드, 뭐 블루투스, 디스플레이 등등이 이렇게 있군요. 업데이트가 있고 인포콘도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핸즈프리 통화할 때, 그리고 이게 인포콘 서비스 연동시켜서 뭐 날씨라 이런 거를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 이건 아예 끄는 거, 어, 그죠? 다시 돌아가는 거, 리턴, 홈. 간결합니다. 뭐 공조기에 대한 거를 보게 되면 이렇게 돼서 온도 조절하고 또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끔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보다 좀 쉽고, 어, 접근이 좀 작동 방법이 편하게 됐고, 여기가 좀 입체예요. 이런 게 좀, 좀 뭔가 입체로 좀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시동을 한번 꺼 볼게요. 시동 에너지 on 올린 거를, 아, 지금 참 요거 나왔, 어, 이거 엔딩 사라집니다. 다시 이거 잠깐 올려볼게요.
브레이크를 밟고 엔진 시동을
여기에 보시면 디지털로 되어 있습니다. 터치가 다 되고 비상등이고, 감성, 소리, 사운드 들어보시고, 어, 그렇습니다. 다시 끌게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얘는 스틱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전자식으로 바꾸게 되면은 아래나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사륜에 대한 범위가 이 에이치, 사 에이치, 하이, 로우랑 되어 있어요. 좀 더 강력한 거, 눈이랑 이런 날씨에는 이제 사 에이치만 쓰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조절하셔갖고 여러분들 쓰시기에 별도로 파티션, 이거를 따로 나누는 이유는 우리 시청자분들, 전문가들은 당연히 잘 아시겠죠. 연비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풀타임으로 에이더블유디로 놓을 수가 있어요. All terrain system인데 그거는 연비 절감에 있어서는 좀 효율적이지 않은 건 맞아요. 그래서 아예 이륜으로 놓고 평소에 후륜이 되는 거죠. 다니시다가 어, 사륜 하이랑 로우 조절해서 좀 더 과격하게 힘 세게 쓸 수 있는 거고, 드라이브 모드는 또 여기 있습니다. 또 이거를 또 설정해서 어, 쓰시는 그런 범위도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쿨맨 한번 살펴보면서 다시 내려볼게요. 어. 이 친구의 기능적인 거 그리고 디자인적인 걸 한번 가볍게 한번 제공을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샌드 베이지 컬러가 좀 마음에 들고, 가격은 다시 확인을 시켜드리지만 삼천구백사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화물이기 때문에 보험만 조금 여러분들 해결을 하셔서 일 년 세금이 연간이 삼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이니까 진짜 부담 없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니까 어, 좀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자유를 이 차량을 통해서 좀 날려버렸으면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컬러의 설정은 저 같으면 이 색깔을 할 텐데 여러분들 아마 화이트랑 블랙 같은 거 좀 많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그러죠. 화이트 블랙이 제일 세고 어, 좋다. 솔직히 맞아요. 근데 이게 색깔 그 때도 안 타고 얼마나 좋아요. 제가 또 그런 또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자, 스포츠 마지막으로 살짝만 보고 끝낼게요. 스포츠 동일합니다. 실내 구조 동일하고요. 어, 옵션도 동일하고 다를 건 없습니다. 뭐 내장 컬러랑 이런 거를 옵션별로 설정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건 또 우리 딜러 선생님들의 도움 한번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예술이라니까요. 정말 한번 앉아보세요. 물론 장거리 주행하거나 그럴 때는 허리 세우는 각도에 따라서 조금 피곤한 건 있어요. 그러나 이전 옛날의 픽업에 대해서는 완전 다른 차라니까요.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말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셔갖고 여기 루프탑 텐트도 올리고 여기에 이제 피크 캡이라고 그래서 캡을 씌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한번 추천을 해드려 보고 싶고요. 여기 kg모빌리티 천안 동남대리점에 오셔갖고 도움 얻으시면은 다 설명을 해주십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렉스턴 스포츠 칸과, 아, 칸과 그냥 스포츠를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옵션 좋고 가격 좋으니까 한번 구매 리스트 넣어서 여러분들 자유로운 어떤 삶을 한번 사셔보면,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량으로 또 계속해서 어, 프로모션 같은 것도 제가 정보 제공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